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메리야스뜨기 편물에 코가 이제 코막음을 할 때 편물을 말리지 않게 코막음을 하는 방법이에요. 자, 이제 우선 저는 시범을 보이기 위해서 그냥 편면으로 할 텐데요. 자, 여기서 처음에 한 코를 떠주세요. 자, 뜨고 나서 이거를 자, 이쪽 방향, 찌르는 방향 잘 보세요. 처음에 한 코를 떴죠. 내 쪽에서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 넘겨줍니다. 코를 넘겨주고요. 그리고 나서 자, 이 두 코를 한 번에 이 방향으로 찔러요. 두 코를 한 번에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방향을 찔러줍니다. 그래서 겉뜨기로 떠주세요. 그리고 다시 이 코를 이렇게 넘겨주고요. 그리고 그 다음 코를 두 코를 같이 한 번에 이렇게 또 찔러줍니다. 뒤로, 안에서 뒤로 이렇게 찔렀어요. 계속 이거를 이제 반복을 하시면 돼요. 자, 한 코를 이렇게 옮겨주고 두 개를 바깥으로, 안에서 바깥으로 찔러주고 이거를 계속 옮겨 이렇게 반복해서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. 자, 실이 뻑뻑해서 잘못 나왔어요. 이렇게 두 코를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빼줍니다. 야크를 살아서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코를 이렇게 계속 끝까지 반복해서 떠주면 너무 빡빡하게 뜨지 마시고 계속 이렇게 떠주면 편물이 조금 덜 말리는 현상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편물이 좀 덜 말리는 뜨기 방법이었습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